델타 R분의 델타 C잖아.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이 돼.
네.
그죠?
아, 네.
그러니까 지금 요점 찾는 문제는 뭐 어떤 거냐면 생산 가능 곡선상에 있는 점들 중에 B가 뭐예요?
네.
요 가격선의 절편이잖아요. Y 절편이잖아요. Y 절편을 maximize 하는 문제네요.
네. 음.
됐나요?
네.
오케이, 오케이. 자, 그러면 다시 엑셀로 갑시다. 엑셀로 가가지고 우리 아까 생산 가능 곡선을 뭐냐면 저걸로 했잖아. 지금 저 R 제곱 플러스 C 제곱으로 했는데 그러지 말고 R 제곱 플러스 4C 제곱 equal 100으로 합시다.
네.
그러면 C 제곱은 얼마죠? 이거 풀면 어떻게 되나? 4C 제곱은 100 빼기 R 제곱이고 C 제곱은 4분의 100 빼기 R 제곱이고 그러니까 C는 2분의 루트 100 빼기 R 제곱이네요.
네.
그죠? 그러니까 좀 고칩시다, 지금.
네. 네.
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렇게 하면 문제가 재미가 없어져 가지고 문제를 좀 고친 겁니다.
네. 네.
이렇게 고쳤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그대로 두도 되고요. 그러면 이제 요게 바뀌어야 되겠네. 아까 해찾기 데이터 해찾기 오케이 오케이 이래 됐네요.
네. 네. 음.
근데 왜 이렇게 붕 떴지? 아닌데. 뭐가 잘못됐는데. 그렇지. 여기 지금 이 식이 안 바뀌었잖아. 나누기 2 해야 되죠.
아, 네.
나누기 2. 오케이. 아, 됐네요.
음.
해찾기. 이렇게 됐네.
네.
그죠?
30분 지났습니다.
30분 지났어. 그러면요.
네.
일단 5분 쉬고요. 9시 37분에 다시 봅시다.
네. 네.
일단 그 동영상은 끝을 낼게요.
네. 네.
지난 시간에 했던 거 혹시 뭐 질문 있어요?
어, 그 무차별 곡선에서 무차별 곡선이 등랑 곡선이라 하면 그 엑셀로 한계 기술 대체를 또 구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.
한계 대출 계산하면 되겠죠. 근데 한계 대출 하는 게 뭐냐면 이거잖아요.
아, 네.
DR분의 DC잖아.
네.
근데 이 D 하는 게 뭐냐면 델타 R분의 델타 C를 limit 델타 R을 제로로 보낼 때 그잖아요.
네.
그러니까 그 이 엑셀에서는 우리가 이거는 구할 수 있죠. 아주 미세한 R의 변화, 아주 미세한 C의 변화는 구할 수 있는데 R을 0으로 보내는 걸 못하죠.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못 구하는 거죠.
네. 아, 네.
좋은 질문 했는데 왜 좋은 질문 했냐 하면 지금 이거 최적화를 어떻게 최적화를 하는 거냐면
네. 네.
가령 이런 산이 있잖아요.
네.
이 산 꼭대기까지 가고 싶어. 어떻게 가면 돼? 우리가 지금 시작하는 점이 이 점이에요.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겠어?
네.
위로 올라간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여기가 지금 X인데 X0인데 X0에서 기울기를 구해보니 어떻게 나와요?
네. 네.
플러스잖아. 그러면 산 꼭대기는 어디에 있어요?
네.
위로 올라가야 되잖아. 그러니까 뭐가 되겠어요?
네.
플러스 dx분의 dy에다가 뭔가 하여튼 어떤 스텝만큼 뭐 a라는 스텝만큼 하면 이제 요거만큼 일로 오른쪽으로 가겠죠. 요만큼. 다시 기울기를 재.
네.
기울기를 재 가지고 그 다음에 아, 이 플러스야.
네.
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가야 돼. 이래 되겠죠. 만약 여기면 여기에서 시작했다면 기울기가 뭐가 되겠어요?
네.
마이너스잖아.
마이너스. 네.
마이너스니까 그 말은 뭐냐면 오른쪽으로 가면 안 되고 어디로 가야 돼요? 왼쪽으로 가야 돼요.
네.
그래가지고 계속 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인가 뭐예요? 요 기울기가 0이야.
네.
dx분의 dy가 0이야. 아, 산 꼭대기구나. 이렇게 찾는 거거든.
음,
이 해찾기라는 것의 알고리즘을 보면.
네.
그죠? 근데 지금 이제 이 컴퓨터에서는 뭐냐면 이 미분을 못 한단 말이야. 그러니까 뭐 했겠어요, 사실은.
네.
델타 x분의 델타 y를. 근데 이 델타가 델타 x가 굉장히 작은 델타에서 요걸 구한 거지, 지금.
네.
그래서 그거만큼 더해가지고 지금 요즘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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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든가 아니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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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든가 해가지고 지금 요점을 구한 거예요, 지금.
음,
그러니까 아까 MRS나 아니면 MRT 그 생산 가능 곡선의 이 접선 접하는 그 접선의 기울기 구하는 거는 사실 컴퓨터에서는 이런 식으로 구하는 거죠. 아주 작은 델타 X 값 가지고 뭔가 구하는 거지 정확하게 그 값을 구하는 건 아니죠.
음,
네. 오케이. 아, 지금 우리 뭐였냐면 이거 하다가 지금 멈췄어요.
네.
왜냐하면 일단 그 생산 가능 곡선하고 그 다음에 효용을 극대화하는 점을 찾는 걸 찾았어.
네.
그게 첫 번째 문제였고, 두 번째는 뭐냐면 이 교환 비율이 1대1일 때 그러면 최적 생산은 이 가격선하고 생산 가능 곡선이 접하는 점을 구하는 건데 그거는 지금 못했어.
네. 네.
그죠? 예. 그래서 그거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
네.
하여튼 저 가격선의 식은 요거잖아.
네.
C는 마이너스 R 플러스 B이고 B를 maximize 시켜야 되는 거지.
네.
맞아요? 네.
네.
그러니까 이렇게 되겠네. 가격선은 여기 쌀이 있고 차가 있는데 쌀이 만약 1이다 라고 한다면 그 다음에 차는 뭐가 되겠어요? 그러니까 오케이. 하여튼 가격선은 뭐냐면 지금 뭐였죠? 그 C equal 마이너스 R 플러스 B였어요. 그죠? 그죠? 그러면 그 말은 뭐냐면 B는 R 플러스 C잖아요.
네.
그러니까 가격선의 기울기는, 아, 저 절편은, 가격선의 절편은 뭐죠?
네.
생산 가능 곡선상에 있는 어떤 점이고, 여기 지금 생산 가능, 하나, 따로 하나 합시다.
네.
생산 가능 곡선상의 점이고, 그거는 쌀하고 차인데, 쌀이 2일 때 차가 식이 뭐였죠?
네.
요거였죠.
네.
요거였고, 그 다음에 가격선의 B 절편은 뭐냐 하면 요 쌀하고 차를 어디 갔나? 차를 더한 값, 요게 이고, 요 절편을 가장 maximize 시켜주면 되죠.
네.
그러니까 그 다음은 쉽네요.
네.
뭐냐면 데이터 해찾기, 그 다음 뭐죠? 그 목표값은 절편이고, 그 다음 뭐죠? 최대화 시키고, 그 다음에 값을 바꿀 셀은 뭐냐면 요거고, 아, 아니다, 아니다.
네.
아, 요거 쌀이고, 역시 마찬가지로 요거 지우고, 예.
네.
요거 지우고 추가하는데 뭐냐면 요 쌀이 뭐보단 작아야 돼요.
네. 네.
10보단 작아야 되고.
네.
확인. 오케이. 나왔네. 해를 찾았네. 예. 쌀이 8.9427이고 2.23608이고 그랬을 때 가격선은 11.18034가 된다라는 거고.
네.
그죠? 예.
네.
그러면 가격선 그 식은 어떻게 되겠어요? 가격선의 식은 여기가 쌀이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차고, 그 다음에 0, 뭐 0, 이 값들이 있다면
네.
마이너스 R, 마이너스 R 더하기 요 절편, 지금 최대한 된 절편, 요 값이겠죠.
네.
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될 거고, 자, 요게 아마 가격선의 어떤 좌표들 다 모은 거예요.
네.
그죠? 모은 거니까 여기다 만약 그림을 그린다면, 자, 여기서 데이터 잡고, 자, 제가 아무 소리 안 했는데 오른쪽 클릭하면 이게 나와요.
네.
여기에서 데이터 선택, 그 다음에 추가, X는 뭐죠?
네.
요 가격선의 X 좌표들, Y는 뭐죠? 가격선의 Y 좌표들. 오케이. 이렇게 나옵니다. 아, 이게 점으로 나와서 별로 안 좋은데. 그럼 다시 잡고 오른쪽 클릭하고 차트 종류 변경으로 가고, 그 다음 뭐죠? 분산형의 직선으로 하면 나오네요.
네.
그러니까 지금 요 점하고 요 점은 다른 점이네, 그죠?
네.
요 점하고, 이게 아까 점 있었는데 왜 점이 안 보여? 오케이, 다시 차트 종류 변경 가서 이게 왜 갑자기 직선에 있는 분산으로 다시 또 바뀌었어? 요 점으로 바꿔야 되죠.
네.
오케이. 이 점하고 요 점은 다른 점이죠. 요 점을 알고 싶으면 요게 그 점이니까 다시 추가, 오른쪽 클릭해서 데이터 선택해 가지고 추가, 그 다음에 X 값은 요 값, Y 값은 요 값. 확인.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선으로 되어 있으니까 안 나오니까 차트 계열 가지고 맨 마지막에 뭐였죠? 요거였나? 요거를 다시 점으로 바꿔주면 나오겠네. 이거 지금 차트 여기 있으니까 별로 안 좋으니까 차트 전체 잡고 오른쪽 클릭해서 차트 이동 가면 이런 식으로.
지금 그림이 별로 안 예쁜데 그 안 예쁜 이유는 뭐냐면 생산 가능 곡선이 이게 완만하게 smooth하게 가야 되는데 여기가 좀 X 점들이 좀 더 많아야지 사실은 그림이 smooth하게. 여하튼 무슨 이야기예요? 뭐냐면 교환이 가능하다면 요즘에 생산해가지고 여기서 소비하는 것보다 여기서 소비하는 게 쌀하고 차를 더 많이 먹을 수 있잖아. 그러니까 이게 더 낫지 않냐. 교환하는 게 더 낫지 않냐. 라는 걸 이야기한 게 되는 거죠. 예, 그 다음에 뭐 좀 마이너한 거 더 할 게 없나? 아, 디자인인가? 디자인에 가면 차트 요소 추가가 있는데 여기 보면 범례하는 게 있네요. 범례를 아래쪽에다가 놔둬놓읍시다. 그러니까 여기 차, 계열, 계열 2, 계열 3, 계열 4, 계열 5 이렇게 나왔는데 사실은 아니죠. 어떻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? 계열 1은 차는 아니고 이름이 뭐가 돼야 돼요? 얘 놔둬놓고 편집 들어가서 여기다가 뭐라고 적으면 되겠어요? 생산 가능 곡선 이렇게 치면 될 거고. 오케이? 그 다음 계열 2는 뭐지?
무차별.
무차별 곡선이야.
네.
무차별 곡선 1이고.
네.
그 다음에 계열 3 뭐지? 자급자족 경제 최적 생산 이거예요. 그 다음에 4는 뭐지? 가격선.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조금 이따가 왜 이렇게 이름을 적었는지 설명드릴게요. 교환 경제 최적 생산이라고 칩시다.
네.
지금 몇 분 남았어요? 홈. 이 전체 잡고 홈 들어가서.
2분 지났어요.
아니, 몇 분 남았냐고.
18분 남았습니다.
오케이. 자, 지금 몇 분 문제까지 풀었지?
2번까지.
2번까지 풀었죠. 그 다음에 3번이 뭐냐면 optimal consumption이야. 그러니까 무슨